그 상태에서 운전을 하면은 정상적인 운전이 불가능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안 상태에서 음. 알면서도 운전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럼 약물 운전으로 의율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지켜드리는 인생변호사 검사 출신 배한진 변호사.
검사 출신 김한솔 변호사입니다.
음주운전 하다가 이제 대인사고가 발생한 경우에 통상 이제 음주운전 플러스 그 다음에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치상 죄명이 하나 더 붙죠. 근데 단순 교특치상이 아니라 특가법상 위험운전 치상으로 의율돼서 이제 가중처벌 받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단순 교특치상과 특가법상 위험운전 치상 어떤 경우에 각각 적용되는지 솔 변호사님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법문을 살펴보면은 이제 특가법상 위험운전치상죄 같은 경우에는 음주나 약물의 영향으로 정상적인 운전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동차를 운전하여 사람을 상해에 이르게 하면은 성립하는 범죄이고, 교특치상도 똑같아요. 이제 자동차를 운전하여 과실로 사람을 상해에 이르게 한 경우 중에서 이제 소위 말하는 십이 대 중과실 범죄가 있죠. 그 중에서 음주나 약물이 들어가 있는데 그러한 상태에서 운전을 하다가 사람이 상해를 입으면은 교특치상죄가 성립을 하는 것이고, 음주나 약물 를 복용한 상태에서 운전을 하다가 사람을 다치게 하면은 교특치상죄 그리고 위험운전치상죄가 동시에 성립을 하고, 다만 위험운전치상죄가 교특치상죄의 가중 처벌 규정이 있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만 적용이 되게 되죠.
네, 그러면 실무상 이제 정상적인 운전이 곤란하다, 음주의 영향으로 정상적인 운전이 곤란하다는 것은 어떤 식으로 평가를 하게 되는 건가요?
이 법문에는 단순히 정상적인 운전이 곤란한 상태라고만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어떻게 일률적으로 정할 수 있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근데 실무상으로는 딱 수치를 정해놨어요.
네.
영 점 일 퍼센트를 넘어가면은 위험운전치상죄로 의율을 하고 있습니다.
영 점 일 퍼센트가 넘었다는 것만으로 사실은 개인에 따라서는 술이 엄청 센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말이나 어떤 그 행동에 전혀 뭐 저, 어, 차이가 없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어떡합니까?
이제 그 음주운전으로 상담 오시는 많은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긴 한데, 음. 이렇게 술에 많이 취하지 않아가지고 정상적으로 운전하고 있는데 음. 다른 차가 와가지고 박았어요. 음. 그러면은 이제 과실 정도로 보면은 다른 차가 많은 것 같긴 하잖아요. 음. 어찌 되었든 간에 법문에는 정상적인 운전을 할 수 없는 상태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재판 단계에서 나는 정상적인 운전이 가능했다라고 다투시는 분들이 꽤 계시고, 실제로 그렇게 다퉈서 위험운전치상죄가 무죄가 선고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제가 그 검사 때 수사를 했을 때는 경찰관님들께서 작성하시는 보고서 중에 주취운전자 정황 보고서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 내용을 보면은 뭐 이 사람이 말을 똑바로 하는지, 아니면 얼굴빛이 뭐 홍조를 띠는지, 아니면 보행 상태가 정상인지 여부 등 이 주취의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이제 쓰는 게 있는데, 거기에 또 가끔가다 경찰관 분들께서 보행 상태가 매우 정상적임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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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위험운전치상죄를 설사 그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일 퍼센트를 넘었다고 하더라도 위험운전치상죄를 적용하기는 힘들고, 그리고 이제 법원에 가시더라도 이제 블랙박스 영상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정상적으로 운전을 했다면은 얼마든지 다툼의 여지는 있습니다.
음주운전으로 단속됐다라고 하면 현장에서는 최대한 이제 말을 이제 술 안 마신 것처럼 하고 걸음도 똑바로 걸으려는 그런 노력을 꼭 해야 되겠습니다.
아, 무조건이죠.
아, 그러니까요.
아, 예.
저도 술을 좋아하지만 이게 자기는 이제 똑바로 얘기하고 똑바로 걷는다라고 막 주장을 하지만 그게 남들이 보기에는 그렇지 않을 수 있는 경우가 더 많겠죠.
변호사님 술 마시면서 술 취해가지고 이제 정상적으로 못 걸었던 적 없잖아요.
네. 네. 음. 아, 그렇죠. 저는 다 뭐 기억하고 하는데, 근데 남들이 봤을 땐 다 취했다고 어, 인정을 하더라고요. 뭐 그런 어떤 인식의 괴리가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 법문에 그러면 약물이 있는데 이 약물 운전은 어떤 경우를 말하는 겁니까?
네. 약물은 이제 또 법문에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 종류가 마약, 음. 대마, 그리고 향정신성 의약품, 흥분, 환각 또는 마취에 작용을 하는 이제 유해화학 물질, 이러한 것들을 섭취를 한 상태에서 정상적인 운전이 곤란한 상태가 된 상태에서 운전을 하면은 약물 운전이 성립을 하는 거죠.
대인 사고가 난, 교통사고가 난 경우에는 필수적으로 소변에서 이제 마약 검사를 키트로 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되거든요. 롤스로이스남 사건 이후에 이게 마약, 약물에 따른 이제 정상적인 운전이 곤란한 경우였는지 여부를 수사관이 꼭 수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그 교통사고가 났는데 정상적으로 교통사고가 난 것 같지 않다. 근데 음주 측정을 했는데 음주 반응이 안 나온다. 그러면 그냥 단순 교특치상으로 이제 의율을 했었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근데 요즘에는 약물 성분을 꼭 검사하고 있습니다.
약물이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전형적인 마약 이런 경우만 생각하시는데 꼭 그런 거 아니라도 이제 약물 운전이 되는 경우가 있죠.
제일 많이 문제되는 게 이제 수면제들이죠. 처방을 받아가지고 섭취하는 것이지만은 그래도 법문으로는 향정신성 의약품으로 분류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거 섭취하면은 졸리잖아요, 실제로.
음, 그렇죠.
근데 본인이 수면제를 섭취를 했는데 갑자기 음.
네.
무슨 일이 생겨가지고 운전을 할 상황이 발생을 했어요.
음.
근데 그 상태에서 운전을 하면은 정상적인 운전이 불가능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안 상태에서 알면서도 운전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럼 약물 운전으로 의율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음. 그리고 우리가 뭐 사실 수면 내시경 같은 거 하는 경우에 반드시 뭐 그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오라고 하는 경우가 수면 내시경 할 때 쓰는 마취제 계열도 결국 향정신성 의약품이니까 그 약물의 기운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운전하다가 뭐 사고가 발생했다라고 하면 이 특가법으로 의율될 수도 있는 겁니다.
네. 그 내시경 안내문 보면은 운전할 시에 뭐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운전하지 말라 그러지 형사처벌 받을 수 있다고는 안 적혀 있잖아요.
음. 네. 음. 아, 그러네요.
그 문구를 포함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네요. 그거 꼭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교특치상죄와 위험운전치상죄의 차이점, 그리고 어떠한 경우에 위험운전치상죄로 의율되는지 알아보았는데요. 위험운전치상죄는 그 법정형이 좀 세요. 하지만은 얼마든지 다툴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이 이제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경찰 조사를 받고 송치가 되었는데 죄명이 위험운전치상죄로 되어 있다. 그러면은 형사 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서 다툴 여지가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구독 감사합니다.